이사야서의 중요한 이야기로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같은 이야기가 열왕기하 역대하 이사야서에 나옵니다. 곧 한 사람의 똑같은 기도가 구약 성경에 세 번이나 나와요. 중요한 사건이고 기억해야 할 기도라는 거죠. 히스기야가 남왕국 왕을 하고 있을 때에 아시리아가 침략을 합니다. 아시리아는 고대 근동을 최초로 통일한 제국입니다. Fertile Crescent, 비옥한 초승달이라 불리는 지역, 곧 지금의 이라크부터 북부 아프리카까지를 다 점령한 제국이에요. 곧 강력한 군사 대국입니다. 그런 나라가 남왕국 유다를 침략합니다. 유다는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시와 성들을 뺏깁니다. 수도 예루살렘은 포위가 돼요. 그때 아시리아 왕이 장군을 전령 메신저로 보내서 항복하라를 말합니다. 아시리아도 전쟁에 능한 나라라서 싸우고 이기보다는 항복을 받아내서 점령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에게 항전하지 말고 항복할 것을 권합니다. 그 장군의 첫 번째 말이 이겁니다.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What is your trust that you have trusted? 뭘 믿느냐를 물어요. 그 말은 믿을 구석 하나도 없는 게 뭘 믿고 항복을 안 하느냐라는 뉘앙스입니다. 그러면서 아시리아 장군이 말합니다. 너 혹시 이집트를 믿냐? 이집트는 상한 갈대, 곧 썩은 갈대뿐이다. 곧 이집트가 아시리아로부터 남왕국 유다를 보호해주지 못한다. 혹시 계략과 용맹을 믿냐? 이는 입술에 붙은 말뿐이라 너에게는 계략도 용맹도 없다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을 믿냐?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혹시 이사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신다 할지라도 속지 말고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 땅을 아시리아 왕의 손으로부터 건질 자가 없도다. 곧 하나님을 믿어야 소용없다. 아시리아 왕을 이길 신은 없다를 말합니다. 하나님까지 무시하면서 남왕국 유다를 협박해요. 강조점은 아시리아 왕이 장군을 보내서 하는 첫 번째 말입니다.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죽고 죽이는 전쟁을 앞뒀는데 믿음의 문제를 말합니다. 곧 믿음의 싸움이라는 거죠. 아시리아의 믿음은 군사력, 총칼, 마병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히스기야의 믿음은 뭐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방패와 산성이 되실 것을 믿는 거예요. 곧 당장에는 군인들 간의 싸움 같지만 그 위에는 믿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곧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싸움이에요. 보이는 것을 믿을 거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할 거냐의 도전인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히스기야는 바로 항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보이는 세계를 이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하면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은 세상이고 세상 권세고 유력자고 전문가의 말이고 변호사의 말이고 된다 안 된다 못 고친다 죽는다 이런 말만 합니다. 가족도 내게 말하기를 기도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냐, 새벽기도 갔다고 병이 낫냐, 이런 식으로 우리의 실천을 이제 조롱합니다. 그렇게 세상은 커 보이고 나는 무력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런 현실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느냐를 원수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연히 하나님도 우리에게 물으시지만 세상도 우리에게 묻는다는 거예요. 내게 믿음이 있느냐 보여봐라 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을 증거할 때입니다. 찬송가로 하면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할 수 있어야 한다입니다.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울 때 쓰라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네가 믿는 바 믿음이 뭐냐 물었을 때에 우리의 답은 나의 믿음 주께 있네. He is able, more than able. 우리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Things unseen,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를 바꿔 말하면 우리는 보이는 걸 믿는 게 아니라 믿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상황 형편을 이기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 있습니다. 그런 믿음에 하나님 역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출애굽 후 홍해바다 앞에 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의 현실은 절망이에요. 앞으로 가면 홍해바다에 빠져 죽고 뒤에는 애굽 왕이 군대를 데리고 와서 다시 노예로 잡으려고 합니다. 원수는 나를 향해 두렵게 하는데 하나님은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요. 이집트 왕도 장군을 전령으로 보내서 말을 했다면 아시리아 장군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혹시 너 하나님을 믿냐? 하나님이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것 같으냐로 대표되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말을 세상은 언제나 합니다. 너 새벽 기도 다닌다며 새벽에 기도한다고 병이 낫냐, 돈이 더 벌리냐, 자식이 돌아오냐, 건강사업은 왜 그 모양이냐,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 두 가지 해야 됩니다. 첫째, 입술을 지켜야 돼요. 이유는 두렵고 떨리고 이해 안 되는 상황에서 생각나는 대로 말하다 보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내가 말하고 내 믿음을 내가 깎아 먹어요. 왜 하나님 나를 안 도우시냐? 이해 안 된다. 하나님 뭐 하시냐? 이렇게 믿음 없는 말을 내 입으로 하게 됩니다. 아시리아 앞에 히스기야로 하면 히스기야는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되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이해가 안 되는 어려운 상황 형편에 있으면 말을 하지 말라라고 히스기야가 명령을 해요. 홍해바다 앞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출애굽을 하라고 해서 했는데 인도하심 다 따라왔는데 바다에 빠져 죽고 뒤로 가면 노예가 다시 될 것만 같은 상황이에요. 상황 형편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그때 입을 열면 원망하죠. 실제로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홍해바다로 인도했느냐라고 원망을 해요. 그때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는 잠잠히 있어 여호와께서 행하실 일을 보라. 말하지 말라는 거죠. 이해 안 되면 입 다물고 있으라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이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여리고성 전투를 앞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해 안 되는 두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첫째는 할례, circumcision을 명하셔요. 당시는 지금과 같은 마취제나 진통제가 없죠. 할례 자체도 고통스럽고 끝난 뒤에 아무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남자들 제대로 걷지도 못해요.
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전투해야 할 남자들이 걷지도 못하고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때 여리고 성 문이 열리고 여리고 성의 군인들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곧 하나님의 명령이 당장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게 할례가 끝났습니다. 다음 명령도 이해가 안 돼요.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번 돌라 하십니다. 공성, 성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면 토성, 성 높이만큼 흙을 쌓아서 넘어가려 하든지 아니면 사다리를 만들든지 굳게 닫힌 문을 부수기 위한 뭐 장비를 만들든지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성을 돌기만 하라 하십니다. 그때 입이 열리고 말하기 시작하면 불평할 수 있습니다. 이해 안 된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렇게 전쟁하는 게 맞냐. 그런 말만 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말을 하지 말라고 말해요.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곧 히스기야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이해 안 되는 상황에 있으면 이해 안 되면 말을 하지 말라라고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원망하는 말, 믿음 없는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입술을 지키는 겁니다. 우리 어려울수록 입술을 지키는 우리 신앙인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어려울 때 이해 안 되는 일을 겪을 때 입술을 지켜야 되고요. 둘째는 기도해야 됩니다. 히스기야가 그걸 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곧 세상에 대해서는 입을 닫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입을 열어야 돼요. 아시리아 장군의 첫 번째 말, 내가 믿는 바 그 믿음이 무엇이냐로 하면, 그래 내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다. 혹시 내가 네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노라 하리라 많은 으로 하면, 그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를 히스기야는 기도로 표현합니다. 왜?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어려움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이에요. 설교 제목인 I work, 내가 일한다, God works, 하나님이 일해 주신다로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히스기야가 기도하는데요. 특이한 것은 히스기야 기도의 첫 문장입니다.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어제 그룹 천사 cherubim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이 성막 안에, 지성소 안에 법궤, 아크, 나무 상자, 박스를 만드는데 그 위에 천사 둘을 조각해 놓으라. 그 두 천사가 날개를 펴고 있는데 서로 마주보고 있다. 그 날개 사이 아래를 속죄소라고 부르고 영어로 하면 mercy seat, 은혜가 베풀어지는 자리, 시은좌라고 한다를 어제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히스기야가 천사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 이루어 주십니다. 천사를 보내서 아시리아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한 번에 다 죽여 주셔요. 전술한 아시리아 군대 장관으로 하면 어떤 신이 아시리아로부터 자기 땅을 지켰느냐, 그런 무례한 무엄한 말에 대해 하나님은 징벌하십니다. 곧 큰 어려움 가운데서도 입술을 지키고 믿음의 싸움, 믿음의 기도를 한 기도자 성도 히스기야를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기다려보면 압니다. 기도해보면 확인하게 돼요. 반드시 하나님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의 이 아침의 기도 응답됩니다. 하나님 때 되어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히스기야의 기도의 특징이 첫 번째 문장이 그룹 사이에 계신 하나님의 고백이고요. 둘째는 아시리아 장군이 보낸 협박 편지, 항복하라는 문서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다 펼쳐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식으로 하면 수술 동의서, 엑스레이 카피, 상급학교 지원서, 계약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교회로 와서 하나님 앞에 펼쳐 보이면서 하나님 내 문제가 이거고 과제가 이거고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있는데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 안에 넣어서 특별 새벽 기도회 때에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사진 찍어서 핸드폰에 놓고 기도할 때 핸드폰 붙잡고 이 안에 있는 사진 그대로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배우자, 자녀의 영혼 구원, 전도자의 신앙을 놓고 기도한다면 옛날 한국식으로 하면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벽에 가서 기도할 때에 예수 안 믿는 가족의 신발을 들고 오는 실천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신발이 먼저 왔습니다. 몸이 이 신발 신고 오게 하여 주옵소서. 배우자, 부모님, 자녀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실천도 했어요. 히스기야의 간절함을 말합니다. 아시리아의 협박 문서를 안 들고 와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거 다 펼쳐놓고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그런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다 아셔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이런 협박을 받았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문서로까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보시고 나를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님 들어주십니다. 천사를 보내서 아시리아 군대를 다 멸절시키셔요. 어제 강조한 것으로 하면 하나님이 복병을 일으키십니다. 복음성가로 하면 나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인 거예요. Copy Hezekiah, 히스기야를 본받으세요. 어려움, 고난, 질병, 문제, 난제, 과업, 목표, 소망을 놓고 히스기야처럼 기도하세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세요. 너 혹시 하나님을 믿냐로 대표되는 세상의 말의 조롱에 그래, 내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담대히 말하고 입술을 지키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여러분 되세요. 말씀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설교 제목으로 하면 I work, God works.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에요. Work for me. 주여 나를 위하여 일하여 주옵소서. Answer my prayer request. 이 아침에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Help me, Lord. 주여 나를 도우소서. 기도하세요. 그렇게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시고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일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감당 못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두렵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 때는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가 하늘의 권능과 능력을 얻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의 기도가 하늘에 닿고 땅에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을에 하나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간구하는 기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사명에 합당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